저희들은 성가대가 없으니까 특별 찬양하는 시간들을 좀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그럼 뭐 불신자들하고 어울리지도 말고 뭐 그래야 돼. 그 말이 아니고요. 그들을 예수님도 뭐 세리나 창녀나 죄인들 속에 들어간 것처럼 그는 그들과 그런 문화를 같이 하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그들을 건져내고 살리려고 하는 그런 참된 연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참된 연합, 영적인 참된 구별에 대한 의미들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빛과 소금의 역할, 흑암 세력, 흑암운동 공허가 물러가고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른 평안과 기쁨과 찬양이 넘쳐나는 그런 역사가 계속 일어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또 화상으로 또 유튜브로도 7군데 또 화상으로도 한 8군데 이렇게 같이 들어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들어오는 것보다 화상으로 들어오면 제가 힘이 더 많이 납니다. 그래서 화상으로 많이 들어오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 여러분들이 지금 백신도 맞고 하는데 영육간에 좀 굉장히 강건하게 좀 영적 싸움 잘 하시고, 이 코로나 19 시간표가 빨리 지나가서 좀 마음껏, 제가 요즘 좀 느끼는 건 뭐냐면 좀 회개를 많이 합니다. <laughs> 어떤 회개를 많이 하냐면, 제가 매일 한 딱 30분밖에 복음 못 전하거든요. 야, 제가 전에 일을 안 할 때는 그렇게 많은 시간 막 뛰어도 될 시간이 있었는데, 그 많은 시간이 있을 때고 지금 막 이렇게 뛰면서 이렇게 시간을 내는 거하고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회개가 되더라고요. 아, 목회자들이 진짜 많은 시간 마음껏 뛸 수 있는 시간이 열려 있는데 잘 못 뛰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봅니다. 코로나19 시간표가 지나게 되면 진짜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서 마음껏 증언하는 그런 시간표가 속히 올 거라고 믿습니다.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영육간에 강건한 힘을 회복하시고, 오늘 특별히 또 손희성 권사님 또 성경 봉독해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 한 분 한 분들마다 제가 진짜 기도합니다. 좀 힘들긴 <laughs> 힘들어요. 5번씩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기도 좀 가지고 계속 이게 하는 게 힘든데 좋아요. 요즘은 많이 깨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또 끝나면 잠시 뒤에 또 기도고 또 기도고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게 이제 우리의 호흡처럼, 호흡은 특별히 생각하면서 하는 순간 아픈 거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아픈 건데, 뭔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도 계속 이게 좀 누려질 수 있을 정도로. 물론 또 무슨 단전호흡이다 뭐는 또 의미 있게 생각하면서 하면 또 건강에도 좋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카톡방에 이렇게 기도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도 계신데, 아, 내가 하루에 5번씩을 탁탁탁 찍는다, 3번을 탁탁탁 찍는데 만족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가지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영적인 싸움을 하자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저희와 여러분들이 이런 본격적으로 기도하면서 일단은 큰 응답이나 역사보다도 사단이 발악하고 막 감추어진 게 드러나는 일들도 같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걱정할 필요도 없고 그 모든 것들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큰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참된 연합과 참된 구별이라는 의미들을 한 주간 깊이 묵상하면서 한 주간 지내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인데 구별해서 작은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예물이 생명운동, 말씀운동, 제자운동, 200개 나라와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의 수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후원하는 경제가 되도록, 특별히 우리 예수사랑교회 마라나타 미셔널 처치의 모든 산업인들에게 당대 생명을 완성할 수 있는 경제 축복과 문도 열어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이 시대에 바벨탑을 쌓고 있는 시대를 바라보며 참된 영적인 연합과 참된 영적인 구별의 의미들을 깨달아서 흑암 운동 가운데 생명의 빛을 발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본격적인 생명운동, 말씀운동, 제자운동의 증인으로 서기를 결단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마라나타 미셔널 처치의 모든 교역자들과 중직자들과 성도들 머리 위에, 특별히 우리 후대들과 선교사님들 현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체 영광
예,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